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
야, <laughs> 오랜만입니다.
글쎄 말입니다.
예. 근데 살이 많이 빠진 줄 알았더니 그렇게까지 많이 안 빠졌네요. 보니까.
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. 그 안에서 이제 음식이 좀 부실하니까 좀 덜 먹게 되고 또 또 못 먹게 되고, 근데 운동은 많이 하고 하니까 삼 킬로그램 빠졌는데 이제부터 많이 먹어야죠.
근육량은 늘었겠어요, 그죠?
아니요. 하체는 늘었는데 상체 운동할 방법이 마땅치 않으니까 상체는 좀 빠지고 하체는 유지되고, 뭐 주로 스쿼트, 뭐 레그 레이즈, 플랭크 이런 거 했죠.
하체는 무슨 운동 하셨어요?
<laughs>
정경심 교수님 건강 어떠세요?
많이 회복했고요. 병원 치료, 재활, 그다음에 뭐 물리치료 등등 하고 있어가지고 그 안에 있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
조민 씨 사업은 잘 됩니까?
국내 사업은 이미 궤도에 오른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지금 뭐 태국이나 외국 진출을 모색하느라고 요즘엔 해외 출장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어, 조민 씨는 제가 처음 봤을 때부터 제가 <laughs> 아빠보다 낫다고 내가 첫 만남 때부터 한참 얘기 듣고 나서 그래 네가 아빠보다 낫다라고 했었는데 잘 돼야 됩니다.
아빠보다 낫죠?